와, 날씨 미쳤다 진짜. 지금 상류 쪽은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와, 수량이 진짜 너무 부족한데? 지금 이 바닥에 낙엽 쌓인 것도 큰 비가 안 내리니까 이게 물색도 이렇게 탁해지고 낙엽 때문에. 이따 뭐 하다 보면은 나오겠지 뭐. 여기는 아직 얼음이 있네. 오, 단단해. 아, 오케이. 드디어 나왔다. 근데 얘도 왜, 아이고, 가만히 있어. 야, 새끼긴 해도 되게 이쁘죠? 빨리 보내줄게. 가. 어? 어? 뭐야? 아, 잠깐 저기. 아, 매듭이 터졌네. 다행이다. 아, 나이스. 아, 동 묻었다. 고기는 안 나오는데 minnow까지 털리면은 그게 제일 억울하지. 얘도 새끼네. 아이고. 와, 얘도 엄청 작네. 애들이 이제 twitching을 딱딱 주면서 살짝 스테이를 주니까 그때 입질이 들어오는데, 아, 지금 고프로 배터리가 나가서 그 잡는 과정은 못 찍었는데 지금 한 마리 걸긴 했는데 사이즈가 얘네도 아이고, 이런 애들이.
여기는 무조건 산천어 들어있는데, 제발 큰 녀석. 오케이! 얘도 사이즈는 에이, 왜 이럴까? 얘도 엄청 작은 치어인데, 얘는 좀 신기한 게 등에 이 점이 보일지 모르겠는데 되게 좀 균일하게 되게 작은 점이 이렇게 막 박혀있네요. 고맙다. 지금 오전 11시 다 돼가고요. 올라오면서 이제 큰 녀석들 뭐 체이스 같은 건 한 번도 못 봤고, 작은 녀석들만 몇 번 보긴 했는데, 어렵네요, 어려워. 큰 녀석들이 다 어디 갔을까? 작년 겨울에도 봤는데, 참 알다가도 모르겠네. 일단 여기서 잠깐 쉬면서 커피 좀 마시고, 그러다가 한 10분 정도만 쉬고 다시 낚시할 생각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어서. 맛있어. 오케이. 엄청 작네. 아이고, 어우, 차가워. 가만히, 가만히 있어봐. 아, 차가워. 야, 이런 애들이 먹겠다고 덤벼드네. 얘는 왜 거꾸로 가냐?
오케이. 오, 크다. 커. 아, 드디어. 아니, 에? 그렇게 큰 놈이 아니었네. 그냥 드랙 풀려서 그렇구나. 아이고, 드랙 담가야겠네. 아, 깜짝 놀랐네. 드디어 큰 놈 나온 줄 알고. 아, 뭐 제가 막 사이즈 욕심이 있는 건 아닌데, 아니지, 욕심이 없는 사람이 어딨어. 솔직히 큰 거 잡는 게 좋은데 계속 지금 저만 사이즈만 나오니까 힘이 빠져서 엄청 큰 거 안 바라고 그냥 20cm만 넘으면 되니까. 아. 오케이. 잠깐. 야야야. 물. 미안. 가만히 있어. 어? 깜짝이야, 씨발. 아, 낚싯대. 다 왔다. 드디어. 얘도 딱 20이고, 뭐 체구가 엄청 좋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오늘 다 자란 산천어 드디어 이제 한 마리 마지막에 나왔네. 아이고, 야야야, 기다려봐. 어우, 물 엄청 차갑네. 고맙다. 그래서 마지막에 홈런 쳤네. 제가 아, 다 작은 애들밖에 없네. 오케이. 아, 발자국 많은 거 보니까 성객이 왔다 가서 그런가. 오, 오케이. 오, yes. 오, 오케이. 오, 잠깐만. 이거 내가 보고 싶던 애가 나왔는데? 드디어 나왔네. 오, 오케이. 오, 얘 좀 크다. 오, yes. 오케이. 아이, 올라가야 되는데, 씨. 길이 없네.